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중앙취업지원센터 방구석 면접 컨텐츠를 진행할 취업 컨설턴트 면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금융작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민연금공단에서 대중교통과 같은 역할을 하고 싶은 지원자 십육 번입니다. 대중교통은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곳까지 갈 수 있게 해줍니다. 저 또한 국민들이 든든하고 안정적인 노후를 누린다는 목표를 실현시키기 위하여 국민연금공단의 일원으로 함께하고 싶습니다. 이를 위해 저는 우수한 업무 관련 지식을 갖추었습니다. 꾸준한 방과 후 수업과 독학을 통하여 경제, 회계 관련 자격증을 여덟 개 취득하였습니다. 재무 회계에 관련된 이론 지식은 물론 여러 가지의 장부와 전표를 입력해보며 실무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지식을 습득하였습니다. 이러한 지식을 바탕으로 친구와의 멘토링에서 친구의 성적을 십 점 이상 올려준 경험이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동반 성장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았고 타인의 발전에 기여하는 것이 정말로 가치 있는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입사 후에도 전문성을 겸비한 사원, 함께 나아가는 사원으로 거듭나 책임있고 투명한 기금 운용으로 국민들이 신뢰할 수 있는 국민연금공단이 되는 데 보탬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이제 국민연금공단 준비하는 정인 친구 봤는데요.
네.
우리 조금만 더 웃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정인 학생의 그 차분하면서도 또 조직에 잘 적응할 것 같은 모습이 잘 드러나니까 그거를 조금 더 강화하기 위해서 조금만 더 웃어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음.
어, 전체적으로 말을 되게 잘 해줬는데 정리가 됐다기보다 그냥 내 강점을 쭉 얘기하는 기분이었어요. 저라면은 이 자격증 여덟 개 진짜 대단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자격증 여덟 개를 강하게 어필을 했을 때에는 옆에서 만약에 다른 지원자가 저 자격증 열 개 있는데요 라고 얘기를 하면은 또 조금 경쟁력이 낮아지기 때문에 그냥 내가 이런 전문성을 갖고 있다 하나, 그리고 내가 멘토링을 할 만큼 다른 사람과 잘 소통을 하고 또 도와주고 봉사정신이 있다라는 성향적 장점을 드러낼 수 있는 거 하나, 이렇게 두 개에서 같이 구분해서 얘기를 해주는 게 조금 더 우리 정인 학생의 매력을 잘 드러내는 자기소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에서 선생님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좀 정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마-, 강점은 이미 많으니까 담백하게 자기소개하고 그 다음에 해당 업무에 어, 맞는 인재다라는 것을 뭐 세 가지로 표현하겠습니다 하고 첫째, 둘째, 셋째 나눈 다음에 각각에 대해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강점, 경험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자격증도 있었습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고 마무리하면은 깔끔하고 담백하게 인식이 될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만 정리를 해주셔도 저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제 연이어 마지막 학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정인 학생 맞으실까요?
네.
네, 우리 지원자는 국민연금공단이 뭐 하는 곳이라고 생각하고 왜 이곳에서 일하고 싶은지 간단하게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국민연금공단은 어, 일정 요건을 갖춘 많은 국민들을 대상으로 연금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연금복지 서비스는 어, 국민들의 곁에서 평생 동안 영향을 미치는 복지 중의 하나이고, 또 제가 이러한 업무 수행을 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안정적인 노후를 누릴 수 있다는 것에 흥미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또한 기금관리 업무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회계와 자금 관련된 일을 잘 수행해낼 수 있다는 확신이 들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업무적으로 있어서 원칙과 그 다음에 뭔가 원칙에서는 벗어난 관행적인 부분, 이런 것들이 상충됐을 때 본인은 어떤 거를 선택할 거고 그 다음에 그 선택을 하는 이유는 뭔지 본인의 생각이 좀 궁금해요.
네, 저는 어, 업무를 할 때 있어서 원칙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 국민연금공단은 일단 국민들이 납부한 연금을 관리하고 운영, 운영하는 기관입니다. 이렇게 돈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국민연금공단이 어, 지속 가능하고 또 국민들의 신뢰를 얻으면서 성장하기 위하여는 어, 국민연금공단의 매뉴얼과 원칙 등을 지키며 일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럼 우리 정인 학생은 어, 조직에 적응하는 본인만의 노하우가 있습니까?
네, 저는 조직에 적응하기 위하여 그 조직원들의 특성을 파악하려고 노력합니다. 어, 그 조직원마다 각자 자신이 싫어하는 행동이나 관심사가 다 다를 것인데 그 조직에 빨리 융화되기 위해서는 조직원, 조직의 분위기를 살피고 또 조직원들에게 최대한 적극적으로 다가가는 자세가 중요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조직원들의 특성을 잘 파악해서 먼저 다가가는 것이 저만의 조직 적응 방법입니다. 이상입니다.
내 강점 딱 하나만 말씀해 주시고 그거에 대해서 내가 이 강점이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어, 여쭤볼게요.
네, 저의 강점은 어, 다양한 업무에 능통한 사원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국민연금공단에 입사해서 당장은 회계 업무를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 순환 근무를 하게 되어 다른 분야를 맡게 될 수 있습니다. 저는 회계 관련 지식뿐만 아니라 이알피 동아리를 하며 인사, 회계, 물류, 생산 네 개의 모듈을 능숙하게 다룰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역영어 방과후, 팀매경 방과후 등을 수강하며 학교 생활에서 조금씩이라도 다양한 분야를 접해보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이렇게 쌓은 지식이 분명히 입사 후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어떠셨어요, 정인 학생?
예상하지 못한 질문들이 조금 나와서 당황을 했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laughs>
나중에.
아, 일단 우리 정인 학생 피드백을 좀 드리자면은 지원 동기에 대한 정리가 다시 한번 되어야 할 것 같아요. 특히 우리 정인 학생 같은 경우에는 그 회계 쪽으로 강한 강점을 갖고 있잖아요.
네.
이런 강점을 내가 어떠한 기업에서 실현하고 싶었고 그게 어떠한 이유로 국민연금공단이다라는 흐름으로 정인 학생의 경험을 같이 넣어서 좀 정리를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고요.
네.
답변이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정리는 된 편이긴 한데 좀 말이 이어서 잘 나오지 않고 버퍼링이 중간중간 많이 걸렸다는 건 아마 정인 학생도 인지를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우리 정인 학생이 이 질문에 대해서 많이 연습을 해보면 충분히 극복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버퍼링 걸리지 않게 답변을 좀 이어서 말씀하시는 연습, 그리고 처음 질문을 드리면은 이 생각하는 시간이 조금 길어요.
네.
그래서 조금만 이 생각하는 시간을 단축하고 답을 하는 연습을 좀 해줬으면 좋겠고요.
아, 네.
어, 마지막에 이제 선생님 질문에 뭐 이알피 동아리도 하고 이런 얘기 듣는데 저는 아, 이 강점을 왜 앞에서 어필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우리 정인 학생에게는 충분한 강점과 좋은 점이 너무너무 많거든요.
아.
그냥 내가 이런 얘기를 해야겠다라는 거를 좀 구체적으로 경험마다 질문마다 정리만 한번 해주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것 같으세요.
우선은 저도 이제 선생님하고 비슷한데 가장 제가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처음 물어본 질문에 대해서도 두괄식으로 그리고 결과적인 어떤 부분을 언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설명을 해줬던 부분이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본인이 이제 가지고 있는 강점이 끝나고 나서 제가 느꼈던 거는 회계 자격증, 정량적인 부분이 많이 기억이 남거든요. 그 사례들을 선택을 할 때 있어서 정성적인 부분도 같이 밸런스가 맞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균형적으로 답변이 되면은 저는 어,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한 어떤 면접자의 그 준비된 표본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부산진여자상업고등학교 친구들하고 모의 면접을 진행을 해봤는데요. 비단 저희의 피드백뿐만 아니라 이 친구들의 하는 모습도 이 영상을 보는 다른 직업계고 친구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우리 다른 직업계고 친구들도 이 영상 보시면서 본인을 스스로 돌아보고 내가 어떤 방향으로 준비해야겠다라는 좀 방향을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와서 생각 들었던 거는 어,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고등학생 친구들도 면접 준비가 너무 잘 되어 있고 지금 이렇게 촬영하는 게 여기 참여한 친구들뿐만 아니라 다른 또 지역계 고등학생분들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목표가 있고 꿈이 있으면은 그거를 낮추지 말고 계속해서 이제 도전을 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부산진여자상업고등학교 친구들 화이팅!
화이팅!